5위는 미쓰비시 TL-231E입니다. 지난 2016년 3월 출시된 제품이죠. 이 제품은 컴팩트한 크기와 가벼운 무게로 초보자도 쉽게라는 콘셉트로 제작됐습니다. 가스식 예초기로 성묘 벌초 및 일반 작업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미쓰비시 TL231FG 엔진을 사용했고요. 압축, 폭발의 2단계 과정을 거치는 2행정 엔진을 사용해 힘이 우수한 편이죠. 시동 방식은 이지 스타터 수동이고요. 어깨로 받치거나 매어서 쓰는 견착식입니다. 작업봉은 분리형이며 안전보호대 기능이 있습니다. 사용 연료는 부탄가스이고요. 배기량은 23cc입니다. 분당의 전수는 7000rpm이며 무게는 5.1kg입니다. 4위는 계양전기 KY-420SE입니다. 지난 2012년 5월 출시된 제품이죠. 이 제품은 계양 엔진을 탑재한 2사이클 배부식 예초기라는 콘셉트로 제작됐습니다. 연료식 예초기로 잦은 벌초나 대규모, 고강도 작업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계양 KY-42 엔진을 사용했고요. 압축, 폭발의 2단계 과정을 거치는 2행정 엔진을 사용해 힘이 우수한 편이죠. 등으로 받치거나 매어서 쓰는 배부식입니다. 작업봉은 분리형이며 안전보호대 기능이 있습니다. 사용 연료는 휘발유이고요. 전용 오일을 25일 비율로 혼합합니다. 배기량은 40.6cc입니다. 분당의 전수는 7000rpm이며 무게는 10.3kg입니다. 3위는 미쓰비시 엔진 예초기 TB43S입니다. 지난 2007년 9월 출시된 제품이죠. 이 제품은 강력한 힘과 안전성을 갖춘 최고의 예초기라는 콘셉트로 제작됐습니다. 연료식 예초기로 잦은 벌초나 대규모, 고강도 작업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미쓰비시 TB-43 엔진을 사용했고요. 압축, 폭발의 2단계 과정을 거치는 2행정 엔진을 사용해 힘이 우수한 편이죠. 2.2마력의 힘을 지녔습니다. 1마력은 약 750W로 마력이 높으면 엔진의 성능이 좋다고 볼 수 있기에 절삭력이 좋습니다. 시동 방식은 미라클 스타터 수동이네요. 등으로 받치거나 매어서 쓰는 배부식입니다. 작업봉은 분리형이며 안전보호대 기능이 있습니다. 사용 연료는 혼합 가솔린이고요. 배기량은 40.6cc입니다. 분당의 전수는 7000rpm이며 무게는 9.8kg입니다. 크기는 가로 세로 높이 기준 310mm, 442mm, 2680mm입니다.
2위는 그린웍스 40V front mount 충전 예초기입니다. 지난 2020년 5월 출시된 제품이죠. 이 제품은 3.9kg 가벼운 무게로 장시간 작업도 OK라는 콘셉트로 제작됐습니다. 충전식 예초기로 소규모 벌초용이나 집안 정원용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은 좋은 편이죠. 브러쉬리스 모터를 사용했고요. 분당 회전수는 6200rpm이며 전압은 40V입니다. 충전 시간은 60분에 사용시간은 50분으로 간단한 작업에 적합하겠네요. 따라서 장시간 사용자를 위해 4.0A 배터리 팩을 패키지로 파는 상품이 인기가 높습니다. 해당 제품은 엔진으로 인한 손떨림이 없고 엔진오일 타는 냄새가 없다는 점이 무척 매력적입니다. 여성분이 사용하기엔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어깨로 받치거나 메어서 쓰는 견착식입니다. 작업봉은 분리형이며 안전보호대 기능이 있습니다. 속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2도날, 4도날, 나일론날이 호환 가능합니다. 절단폭은 254mm, 무게는 3.9kg입니다. 1위는 혼다 HD-435S입니다. 지난 2009년 9월 출시된 제품이죠. 이 제품은 예초기계의 스테디셀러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연료식 예초기로 잦은 벌초나 대규모, 고강도 작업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가스식 예초기와 더불어 일반인들이 쓰기에 적절합니다. 혼다 GX-35 엔진을 사용했고요. 1.8마력의 힘을 지녔습니다. 1마력은 약 750W로 마력이 높으면 엔진의 성능이 좋다고 볼 수 있기에 절삭력이 좋습니다. 4행정 엔진을 사용해 압축, 폭발의 2단계 과정을 거치는 2행정 엔진에 비해 고장률과 진동, 소음, 매연은 적고 내구성과 연비는 높습니다. 시동 방식은 recoil starter 수동이네요. 등으로 받치거나 메어서 쓰는 배부식입니다. 작업봉은 분리형이며 안전보호대 기능이 있습니다. 사용 연료는 휘발유와 전용 오일이고요. 연료 탱크는 0.65리터, 배기량은 35cc입니다. 분당 회전수는 7000rpm이며 무게는 9.8kg입니다. 크기는 가로 세로 높이 기준 330mm, 330mm, 2430mm입니다. 벌써 가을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이번 명절에는 상황이 좋지 않아 가족들과 만남을 못할 가능성도 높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개별적으로 묘소를 찾아 벌초를 하시려는 분들이 적지 않죠. 이번 탑성비에서는 현재 시점에서 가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벌초용 예초기 추천 순위를 선정해봤습니다. 여러 사이트의 결과와 주관적인 평가가 섞여 있으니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당 제품의 링크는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